자, 연립부등식 8분의 5x 플러스 1 더하기 4분의 3x가 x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랑 이 아래 부등식을 풀었더니 해가 마이너스 3이 나왔대. 그지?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니까 뭐겠니? 하나는 마3보다 작거나 같다고 하나 마3보다 크거나 같다 해야 마3만 나오는 거지. 그지? 응. 8 곱하고 5x 플러스 1 8 곱하니까 6x 8x 마이너스 8 11x에서 8x 빼면 3x 마이너스 9인가? 그럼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니까? 이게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. 그지? 전개하고 3x 더하기 6 a 마이너스 x 4x a 마이너스 7. 그럼 x가 4분의 a 마이너스 7보다 크거나 같다는데 해가 마3만 나와야 되니까 이 값이 마3이면 되겠지. 그지? 그럼 4배 해주면 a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10이니까 a는 이 항에서 뭐가 되는 거야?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.